그 아이엠박스 셀프 스토리지는 도심권 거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엠박스 남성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창고 단지에 왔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일반 창고랑 셀프 스토리지가 어떻게 다른지 비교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차이점 첫 번째는 바로 위치입니다. 이런 일반 창고, 물류창고는 경기도 외곽에 위치해 있는데요. 대형 물류라든가 상당히 큰 짐을 보관해야 되고 운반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화물 차량이 다녀야 되기 때문에 외곽에 위치해 있고, 뒤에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큰 차량이 자주 다닙니다. 예, 이번에는 아이엠박스 셀프 스토리지 왔습니다. 아이엠박스 셀프 스토리지는 주로 도심에 위치해 있는데요. 도심 상가에 또한 비어있는 공간이라든가 공실을 활용함으로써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이뿐만 아니라 자산가치 상승에도 기여하고 있는데요. 아이엠박스 셀프 스토리지는 도심에 위치해 있어서 도심 경쟁력 향상뿐만 아니라 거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운영 방식입니다. 셀프 스토리지 달리 일반 창고는 이렇게 도심 외곽에 엄청나게 큰 단지로 화물을 처리함으로써 최근에는 자동화 무인화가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정말 큰 단지로 구성되어 있고 대형 화물차들이 많이 다니고 이렇게 큰 짐을 싣고 나르고 있습니다. 아이엠박스 셀프 스토리지는 완전 자동화된 무인화 시스템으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기술력이 접목되어 있는데요. 고객이 홈페이지에서 결제를 하면 큐알코드가 자동으로 발급되고 그 큐알코드를 기반으로 문을 태그하게 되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출입이 가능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보관기간이 만료가 되면 자동으로 알림톡이 발송이 돼서 보관기간 만료가 될 경우 자동 연장이 가능하고요. 이뿐만 아니라 모든 시스템이 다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현재 여기 온도 센서가 구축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비해서 온도가 갑자기 급상승하게 되면 급상승 온도가 관제센터에 발송이 되고, 관제센터에서는 씨씨티비를 확인한 후 이상이 있으면 직원이 출동해서 이 공간을 안전하게 지금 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화재보험, 그다음에 풍수해보험까지 다 가입되어 있어서 그 어떤 공간보다 더 쾌적하고 안전하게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로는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최근에는 물류의 자동화에 정말 많은 비용을 쏟고 있어요. 정말 큰 유통 회사인 롯데나 신세계, 쿠팡 같은 회사가 이런 대형 물류창고에 자동화에 엄청나게 많은 비용을 쏟고 있고, 이들이 추구하는 거는 조금 더 물류를 어, 어떻게 저렴하게 할 수 있는지, 어떻게 자동화할 수 있는지, 재고 관리 더 잘할 수 있는지에 정말 많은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물류가 발전하면 국내 유통 산업은 더욱 발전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셀프 스토리지가 추구하는 방향은 도심에 오랫동안 공실로 비어있거나 또는 활용하기 힘든 공간을 기술력이 접목된 서비스로 도심권 거주민들에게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지금 셀프 스토리지가 도심에서 하는 역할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더욱이 공실을 활용해서 수익을 창출함으로써 도심 경쟁 향상에 기여하고, 더욱이 주거 환경이 열악한 특히 일 인 가구 위주로 주거 환경 개선에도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셀프 스토리지가 아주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 산업에 대해서 아직 정확하게 정의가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 또는 일부에서 일반 창고와 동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지만, 이런 도심권에 위치한 셀프 스토리지는 기술력이 접목된 어떤 공간을 제공하고 또는 삶의 질에 기여하는 그런 아이씨티, 아이오티 기반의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것 같이 저희는 공실을 활용해서 도시 경쟁력 향상 및 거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기 위해 더욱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